안녕하십니까. 청하스타입니다. 금요일 2021년 5월 10일 월요일, 지금 현재 시간 오후 3시 38분인데요. 장 끝난 후 관심 종목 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요일 코스피 지수는 1.63포인트 오른 3249포인트에 끝났고, 지수는 좋았죠. 시초가부터 땡겨서 계속 우상향 되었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시초가부터 땡기더니 위로 계속 쭉 우상향 상승을 해서 1.48포인트 상승한 992.80포인트에 장을 마쳤습니다. 오늘 거래소에서는 개인은 팔고요. 외국인하고 기관이 2300억하고 9650, 외국인하고 기관이 샀습니다. 땡겼고, 코스닥은 개인하고 기관이 샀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장은 양호했죠. 금요일 관심 종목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종근당바이오입니다. 종근당바이오 이날 매수하고 15선, 25선 보면 매수하자 그래서 평단가 대비 오늘 수익이 났죠. 그래서 이번은 수익 보고 한 오늘 금요일 한 8% 정도까지 상승했는데요. 한 5, 6%, 5, 6% 정도 상승으로 청산 실시하였습니다. 현대비엔지스틸도 지금 평단가 이 정도로 맞춰놓고 금일 수익에 일단 나오는 전략 반등이 나왔죠. 한 4% 정도에 나왔습니다. 지나간 것들 한번 쭉 볼까요? 현대비엔지스틸 됐고, 수젠텍은 여기부터 추천했었죠. 여기부터 여기도 또 분할 매수 이렇게 20회선까지 하자 하고서 이것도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넥스트 사이언스는 빠른 분만 시초가로 여기부터 잡아가자고 했는데 팔고 나왔으면 됐고요. 손오공도 사안봉 때 추천해서 또 오늘까지 수익 보면 빠져나올 수 있었죠. 애니플러스가 좀 시간을 끌었는데 사안봉 11선에서 여기서부터 추천했죠. 한번 15일선 분할 매수하고 이날 상한가 같기 때문에 애니플러스도 15일선 21선에서 모아가자고 했는데 여기서 모아갔으면 충분히 <clears throat> 수익 보고 빠져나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바이오 공략해서 우리바이오 또 11선, 15일선, 21선 공략해서 수익 보고 평단가 낮춰서 수익 보고 나왔을 테고요. 프롬파스트도 좀 사문복에 추천해서 보였으니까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호탈 신라오는 여기서 추천해서 한번 이날 수익 보고 나오고요. 이제 오늘부터 해서 또 중장기주로 줬죠. 그래서 아직까지 보합 근처일 겁니다. 대덕전자이로도 뭐 시간은 길었지만 이것도 이렇게 11선 부근에 추천해서 15일선, 20일까지 분할 매수했으면 금일도 한 15% 정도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을 테고요. 하나에스바이스펙도 이것도 시초가부터 추천했는데 15일선 했으면 그때 여기서 이때 반등이 나와서 이날 빠져나왔고요. 14% 지금 갖고 있더라도 평단가 나와서 금일 정도 어제나 오늘 수익 보고 빠져나올 수 있었을 겁니다. 이렇고요. 어제 추천주 보면 팜젠사이언스 지금 뭐 금일 시초가 오늘 처음으로 들어가자 그랬죠. 지금 보합이 끝났고 그것도 21선 떨어지면 더 분할 매수하는 전략. 그래서 13,000 이상에서 14,000원 근처에서 파는 전략 괜찮습니다. 좋아 보이고요. 한국선재는 홍준표 관련주죠. 오늘 그 복귀 정당 연설했고 대선 출마할 수도 그 발표에 그런 기대성도 있죠. 지금 단일가 걸려서 지금 단일가를 피하니라고 열기 종목 그래서 피하는데, 이거 매수 거래량 대비 지금 뭐 거래량이 줄고 있죠. 매물 현재 급감한 모습 되면 이거는 홀딩 전략 십자봉 상한가에 20% 양봉, 예, 시초가 이날 추천했는데 홀딩 만약에 혹시 그 이런 구간 5일선이나 15일선까지 급락이 나온다면 분할 매수하는 전략, 비중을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20%씩 잡아가는 전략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명일 금일 한거 매매일지로 한번 보겠습니다. 특수건설 그러면 시초가에서 홀딩하고 있고요. 시초가에서 홀딩하고 있고, 아직 현대비엔지스틸 이날 사고 떨어질 때 사고 11선 부근에서 사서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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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십자봉에 사고 떨어질 때 사고, 지금 이날 팔아서 수익 보고 나오고, 이때 떨어져 종가 부근에 산 물량들은 금일 다 팔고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호텔신라호 중기주인데 15일선 21선 부근에서 사서 수익 보고 나오고, 금일 또 중장기주로서 금일 매수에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11만원까지 보는 전략. 신라호까지 했고요. 노루홀딩스 우선주는 급등주 음봉 매수로서 여기 상종가보다 마이너스일 때 잡아서 한 10% 정도, 한 12% 정도 수익 보고 팔았습니다. 분봉으로 보면 어제 종가보다 떨어질 때 밑에 사서 수익에 그냥 매도 걸어놔서 놓았습니다. 위즈코프는 금일 시가 부근 이렇게 전일 상종가 부근에서 사서 수익으로 매도 걸어놨더니 팔렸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현재 다 청산하고 제가 가진 종목은 그듯이 한국 호텔신라호하고 한국선재하고 특수건설 일부 갖고 있는데요. 이건 2, 3일 분할 매수해서 수익 보고 나오는 전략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눌림목 왔을 때 분할 매수하면 이렇게 다 수익 보고 청산하고 나올 수 있으니까 비중 준수하시고 두세 종목 내 압축해서 비중 8분의 1 유니트 한 15% 내지 20%만 잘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서 잘 수익 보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이게 밑에 차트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11선이나 15일선, 21선이나 지지선이 있는 구간에서 이렇게 낮게 포지션이 낮게 들어갈 때 매수 추천 관심으로 갔기 때문에 그런 제2의 제3의 안전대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3분할 정도 만약에 떨어지면 2분할, 3분할만 비중시켜서 하면 한 3번 정도 분할 매수하면 다 어느 정도 수익 보고 나올 확률이 한 90% 이상 되기 때문에 비중을 잘 지켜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청하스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